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성탄절을 맞아 지역 성당과 교회에서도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고 평화를 기원하는 미사와 예배가 이어졌습니다. 추위가 물러간 영상의 날씨 속에 시민들은 성탄 분위기를 만끽했습니다. 성탄절 표정 김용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성탄절 아침 대구 계산성당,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향해 신도들이 기도를 올립니다. 성가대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성탄 미사가 거행됩니다. 미사를 집전한 조환길 대주교는 지구상의 전쟁이 하루빨리 휴전하거나 종식되기를 간절히 기원했습니다. 또 이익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하는 견리사의 사회가 되기를 기대한다면서 경쟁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는 가치관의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가치관이 무너졌어요. 이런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아기의, 아기의 모습으로 다시 오십니다.
교회에서도 성탄 예배를 통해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고 사랑을 실천하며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길 기도했습니다.
일 년 내내 사랑해라, 이해해라, 용서해라 라는 말을 듣는데도 불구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품는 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또 이 성탄절에 다시 그분에게 가는 거예요.
낮 기온이 영상으로 오르면서 거리마다 가족이나 연인, 친구와 함께 성탄 분위기를 만끽하는 시민들로 붐볐고 신천 스케이트장과 놀이공원 눈썰매장, 비슬산 얼음동산에도 겨울 정취를 즐기려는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티비씨 김용우입니다.